결혼 전에 굳이 받지 않아도 되는 시술들이 있어요. 바로 치료인데요.
참고로 은 화장으로도 잘 안 가려져요.
꼭 신경 써야 할 한 가지가 바로 이죠. 예비 신부님들 꼭 추천드려요.
고품격 시술 토크 오로지 살롱에 오신 것을 모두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닥터로지입니다. 주위에서 결혼 소식을 많이 접하게 되는 요즘인데요.
만약 이걸 시청하고 계시는 예비 신부님, 예비 신랑분들 계신다면 결혼식 전에 대체 어떤 시술을 언제 받아야 결혼식 날 빛이 날 수 있을지, 혹시나 시술 잘못 받았다가 부작용이 생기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을 고민하고 있을 확률이 굉장히 클 것 같아요.
맞아요. 특히 예산이나 비용적인 면에서도 피부관리 또한 웨딩 플랜만큼 구체적인 계획이 필요한데요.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닥터로지가 결혼식 날 신부와 신랑이 돋보일 수 있는 피부관리 플랜을 들고 왔습니다. 제가 오늘은 닥터로지가 아닌 여러분의 뷰티 웨딩 코치가 되어드릴게요. 지금부터 시기별로 삼 개월 전, 이 개월 전, 일 개월 전으로 나누어서 피부관리 또는 피부과 시술들을 추천드릴 예정인데요. 가장 먼저 결혼식 삼 개월 전이라면 리쥬란을 추천드립니다.
맞아요. 신부 화장을 받았을 때 그 광이 나는 반짝반짝한 피부를 원하신다면 아무래도 리쥬란 힐러만한 게 없죠.
맞아요. 저도 실제로 예비 신부님들께 많이 추천드리는데요. 피부의 근본적인 재생이 가능한 리쥬란 힐러는 한 번의 시술로도 충분한 효과가 있지만 본식 전에 한 달 단위로 한두 번 추가 시술을 받으면 더욱 효과가 증폭되기 때문에 삼 개월 전부터 받으시는 것을 꼭 추천드려요. 디엔에이 절편으로 폴리뉴클레오티드라는 성분이 있는데 재생에 필요한 여러 조절 단백질들을 분비시키고 세포 증식을 유도하면서 조직을 rejuvenation 시킵니다. 즉, 재생과 회복에 탁월해서 피부 장벽을 강화하는 데 큰 역할을 해요. 피부 장벽이 튼튼해지면 피부 안쪽에서 수분이 빠져나가는 것을 막아주고 외부 자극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해줘서 훨씬 더 촉촉하고 건강한 피부 상태를 유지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와, 원장님, 이제 결혼하기 이 개월 전이에요.
실장님은 결혼식 이 개월 전이라면 뭘 받으시겠어요?
전 일단 보톡스 쪽을 맞을 건데 사각턱 보톡스 먼저 추천드립니다. 사각턱 보톡스는 일정 기간 근육을 축소시킬 수가 있어서 이 개월 정도 전에는 받으시면은 이제 결혼식 날 가장 큰 효과를 볼 수 있는데요. 저는 실제로 이 결혼식 이 개월 전에 사각턱 보톡스를 맞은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약간 V라인으로 효과가 사실 굉장히 좋았습니다.
사각턱 보톡스는 리프팅 시술이 비용적인 측면에서 부담스러운데 갸름한 얼굴형은 필요하다 하실 때 특히 추천드립니다.
원장님, 이렇게 결혼식이 코앞에 임박해 있는 상황에서는 어떤 걸 좀 받아야 될까요?
바로 대망의 결혼식 날 드레스를 입잖아요. 그때 꼭 신경 써야 할 한 가지가 바로 승모근이죠.
맞아요, 맞아요. 여기 승모근 요 보톡스는 실제로 예비 신부님들이 가장 많이 찾으시는 시술이기도 하는데요. 결혼식 날 아무래도 드레스를 입었을 때 이 매끈한 어깨 라인을 드러내기 때문이거든요.
그렇죠. 승모근 보톡스는 승모근의 근육 크기를 줄여서 아름다운 어깨 라인과 함께 훨씬 여리여리한 효과를 낼 수 있어요. 예비 신부님들 승모근 보톡스 꼭 추천드려요.
강추.
다음으로는 초음파 리프팅인 울쎄라를 추천드리는데요. 턱 라인이 전체적으로 정리가 되어서 매끈한 얼굴 라인을 완성할 수 있는 울쎄라는 시술받은 일 개월 후부터 효과가 가장 눈에 띄게 나타나기 때문에 일 개월 전에 받으시는 것을 추천드리는 편이에요.
여기에 마지막으로 스킨 보톡스를 추가로 맞는다면 정말 드라마틱한 피부의 변화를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스킨 보톡스는 보톡스의 성분을 피부 진피층에 주입하는 시술인데요. 이때 피지샘 활동을 감소시켜 모공을 축소할 수 있고 탄력을 올려주면서 자글자글한 잔주름을 펴주는 효과가 있어요. 그렇게 된다면 피부 표면을 훨씬 매끄럽게 만들어줄 수 있겠죠?
맞아요. 결혼식 날 그러니까 신부 화장을 받아도요, 그 모공이나 잔주름이 이렇게 없어가지고 반짝반짝 빛나는 피부로 버진로드를 거닐 수 있습니다.
혹시 피디님은 결혼을 하셨는지 여쭤봐도 되나요?
어, 저 아직 안 했습니다.
결혼 생각은 있으세요?
어, 저 결혼 생각은 있죠. 결혼해야죠.
피디님도 결혼식을 준비하게 된다면 예비 신랑이시겠는데요. 그 예비 신랑분들도 어느 정도 요즘에는 피부 관리를 사실 신경을 쓸 수밖에 없습니다. 그죠?
그쵸. 그래서 예비 신랑이 받으면 좋은 시술은 어떤 건지 함께 알려드리고 싶어요. 예비 신랑분들의 경우 일단 턱보톡스와 침샘보톡스를 추천드리는데요. 남성분들은 보통 여성분들과 비교했을 때 턱 근육이 굉장히 크게 발달되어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죠.
맞아요. 턱 근육이 그 미남의 상징으로 여겨지기도 하지만 너무 과도하게 발달되면 사실 좀 부담스럽기도 하고 인상도 좀 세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결혼식에 조금 더 어울리는 부드러운 인상을 만들어주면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이럴 때 귀밑샘에 보톡스를 주입해서 후덕한 턱선을 정리해주면 마치 다이어트한 효과를 얻으실 수가 있죠.
맞아요. 저는 완전 이것도 추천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신랑 신부만 얘기하기에는 너무 섭하죠. 결혼식의 진짜 주인공은 이분들일 것 같은데요. 실장님 누구이실 것 같으세요?
누굴까요?
<laughs>
<laughs> 네, 그냥 아무래도 그 신랑 신부분들의 이제 부모님들인데요.
맞아요, 혼주님들.
맞아, 맞아.
정답입니다. 결혼식은 사실 혼주님들의 행사라고 불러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혼주님들의 지인들이 더 많이 오시는 행사인데요. 평소에 고민만 해오다가 결혼식을 계기로 용기 내서 피부과를 방문하는 부모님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그쵸. 혼주님들은 결혼식에서 가장 좋은 모습을 이제 보이고 싶으신 분들이거든요.
그래서 닥터로지가 혼주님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시술은 바로 실리프팅인데요. 실제로 중장년층이 많이 받으시는 시술 중에 하나예요. 대체로 혼주분들의 나이가 오십 대 후반부터 육십 대에 걸쳐져 있잖아요. 이미 윤곽 노화가 진행된 상태일 거라는 거죠. 그럴 때 특히 팔자 주름이나 마리오네트 주름, 처진 볼살 같은 부위에 실리프팅으로 당겨주면 주름과 처짐이 한 번에 해결되면서 정말 거짓말 치지 않고 십 년 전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그쵸.
많이 바쁘고 정신없는 시기에 혼주님들이 받기 가장 좋고 빠르게 효과를 보실 수 있는 시술이 아닐까 싶어요. 단 최소 일 개월 전에 받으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어찌 보면 정말 오늘 얘기한 것 중에서 가장 꿀 정보, 그쵸? 엄마들도 굉장히 그거 신경 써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좋은 모습으로 축복해 주셔야죠.
맞아요. 평소에 피부 많이 신경 쓰시는 분들이라면 모르겠지만 잘 모르시는 분들이 대부분일까요. 계속 마른 체형인 분들은 볼페임 같은 게 신경 쓰일 수 있잖아요. 그럴 때에는 이제 즉각적으로 볼륨을 채워줄 수 있는 필러를 같이 병행하시거나 자연스러운 볼륨감을 가지고 싶다 하시면 쥬베룩과 같은 콜라겐 부스터를 추천드리는 편이죠. 다만 쥬베룩의 경우에는 필러보다 차오르는데 시간이 걸리는 편이라서 결혼식을 앞두고 여유가 있으시다면 콜라겐 부스터를 받으시고 시간적 여유가 없으시다면 필러를 추천드릴게요.
그 혼주님들도 정말 필러라든지 뭐 쥬베룩 같이 콜라겐 부스터 하는 걸 완전 추천드립니다.
그럼 반대로 가장 비추천드리는 시술은 뭐가 있을까요?
아, 진짜 좋은 질문이에요. 말씀하신 것처럼 비추천이라고 해야 할까요? 결혼 전에 굳이 받지 않아도 되는 시술들이 있어요. 바로 모공이나 여드름 흉터 치료인데요. 치료를 한번 시작하면 다운타임이 길고 개선되는 데 시간이 많이 걸리는 시술이죠. 그리고 모공이나 흉터 같은 경우에는 상태에 따라 전문 웨딩 메이크업으로 충분히 커버가 가능하기 때문에 결혼식을 준비한다는 개념에서는 조금 벗어난다는 시술들이죠.
저도 한마디 하자면 그 색소 치료 같은 경우에도 레이저를 굉장히 많이 활용하게 되는데요. 레이저 시술을 할 때 멜라닌 색소를 깨는 과정에서 색소 침착이 일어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참고로 색소 침착은 화장으로도 잘 안 가려져요. 그래서 색소 치료 같은 경우에는 정말 길게 봐야 한다는 점, 나는 색소 치료를 꼭 받아야 된다. 그러면 최소 삼 개월 전에는 시작해야 된다는 점을 꼭, 꼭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네, 고품격 시술 토크 오로지살롱. 오늘은 이렇게 결혼식 전 피부관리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계절이 계절이니만큼 예비 신부와 예비 신랑분들이 이 영상을 많이 시청하셨을 거라 예상됩니다. 꼭 안전하게 시술 받으셔서 결혼식 날 가장 아름다운 주인공이 되시기를 닥터로지가 이렇게 기도합니다.
저도 같이 기도할게요. 지금까지 로지살롱이었고요. 다음에 또 만날게요.
또 만나요.